진짜요?
만약에 우리가 어딜 못 간다 그러면은 늦게라도 갈 수 있는 집으로 plan B로.
음. 근데 없는데 누가 맞아. 일단은 아침 식사. 음, 음.
Airport Terminal 1 and 2 in the east. Total length is 30 kilometers.
어, 그러네? 시력 좀 안 좋긴 한데.
어, 롤케이크도 있다.
한번 볼까요? 언니 뭐 먹어볼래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응, 응.
어.
우와, 맛있겠다.
굳은 내 손. 요즘 이 정도는 다.
우리나라 이 정도 하는
그러니까 이 정도는 그냥 어디서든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굳이 많이 사갔다.
어. 아.
진짜 우리가 정말 입에 너무 안 맞을까 봐.
응. 김치 고추장이에요?
응.
아.
근데 뭔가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뚜레쥬르다.
全场买三送一，清爽冰饮两杯只需16.。
맛있다.
응, 맛있다.
아까 그거보다 훨씬 맛있다.
응, 훨씬 맛있는데? 이 바게트인가 봐.
음. 맛있는데?
마트 같은 게 나올 것 같거든.
어.
미니소 우리 가볼까?
아, 맞다. 미니소.
팥빵도 귀여워. 어, 티니핑.
어, 티니핑도 있네.
우주가 여자애였으면 이런 거 사갔을 텐데.
아, 아니야. 그치? 음.
거기 가서 한 거는
品六一玩具季来啦！储值赠金，加倍开心。
음.
5月20日至5月29日，储值100元送20元，储值130元送30元。
음.
即日起。
약간 별장 정원 이런 느낌으로.
아, 맞다, 맞다.
응.
아.
근데 여기가 그 입장료가 있긴 한데 그거 안 내고 그냥 밖에서만 봐도 충분하다 그랬어.
응. 응. 저.
여기는 <laughs> 예원입니다.
<laughs> 여기는 잉어 없네? 아,
불 켜지면 이쁘긴 하겠다.
응.
아, 이게 어둡지가 않아서 안 보이는 거.
그니까, 애매하다. 와. 오.
오, 부럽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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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거 사고 갈까? 아, 근데 어디든 있겠죠?
티엔즈팡에 있어.
응. 아니, 먹을 거예요?
편의점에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따가 들어갈 때 하나 <laughs>
아, 그래요? 에, 편의점인데 도자기라고요? 와, 퀄이 미쳤다. 저 이 향 냄새 좋아하거든요?
좋다, 냄새.
어.
一楼是巧克力博物园，所有动物都是巧克力做的哦，是不是觉得巧克力的气味？
어, 초콜릿 냄새.
네, 세워진 대로.
어, 저는 연도를 믿어요. 어. 왜냐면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응. 아, 아, 나한테. 오.
국물 맛있다.
그, 생참치 기름의 맛이 조금 나면서
음.
진짜 흐물흐물흐물한데,
맛은 있어.
근데 민지는 되게 단단하고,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든 거 시켰으면 되게 황당했겠다.
진짜, 언니는, 와, 응.
신기하다.
각자 살까?
네. 저는 나중에. 맛있어요?
그럼 상당히 많은데?
응. 아.
건강하다.
진짜.
보통 아닐 텐데 보통 다른 거 먹을 텐데.
左边门。使用电子设备时，禁止发出声音。
그때 중국에서 그 옛날에 그 수출해서 엄청 성공했다고는 들었었는데 기사로.
오, 오.
누가 그 돈 주고 사? 근데 사고.
대한민국이 거의 똑같아.
와, 완전. <gasps> 와, 이것도 똑같네. 이거 얘네 그건데.
저거 맛있는데.
응. 자본주의.
응.
사실 그렇게 하면 베스트긴 한데.
응.
이야, 우와.
마트 같은 데 갔을
그냥 말을 일부러 약간 차별화시킨 것 같아요. 포장이 너무 쉽다.
이것도 되게 고퀄이야.
응. 언니, 여기 완전 미쳤다.
고가 매장인데?
근데 뭔가 짝같이 생겨가지고 뭔가 머쓱해요.
약간
어. 예.
이거
오, 오, 상큼. 어때요?
헐!
너무 존맛? 존맛?
이거 사가. <laughs> 이거 사가. 아니, 릴리안 비교도 안 돼.
아니, 누가 릴리안이래? 뭐 할 거예요? 뭐 지금 무슨 이벤트인지는 모르겠다만.
아, 그 파이지가 너무 훌륭.
응.
이런 건 약간 애기 가진 친구한테 선물해주면.
좋아할 것 같아.
서원이.
그럼 들고 그냥 일상 들고가 괜찮은데?
응. 너무 막 화려하지 않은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헐, 왜냐면 곰을 좋아해서.
젤리캣 곰을 좋아하는구나.
네. 응.
곰 좋아한다는 사실이 너무 귀여워.
젤리캣을 다시 보러 갑니다.
저기 있다, 저기.
아. 예쁘다.
哦，对，来我这里刷一下。
아, 谢谢. 음. 어. 근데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젤라또.
다행이다. 맛이라도 좋으면은 기다리고 보람이 있어서.
음.
바로 옆에 위글위글 위험 쩌네.
아, 바로 옆에 위글위글 있구나. 귀여워. 헐, 어떡해, 이거. 맹이. 谢谢. 할만한데?
저게 이건가 봐, 파란 거.
아하, 아는데요?
근데 그 슈거 케이크는 다른 거라서.
아, 맞다, 맞다.
어? 메뉴판 가져갔다가 다시 돌려줬어. 그래서 체크하고 갖다 준.
谢谢. 우와, 언니, 맛있겠다.
맛있겠다.
센스. 근데 나 머리 먹긴 하는데. 아, 머리도 맛있어.
진짜 똠얌 느낌.
언니, 불어가 없는 맛인데?
괜찮은데? 어.
뭔가 그런 새콤한 맛도 크게 없는.
근데 이건 약간 그 완전 똠얌 느낌은 아니고 좀.
그쵸. 저는 약간 이거 먹으러 오면 꼭 시키는 것 같아요. 건강을. 언니 전에 말했잖아요. 저는 신맛을, 네.
오히려 이게 잘 시키는 느낌.
맛있긴 맛있다.
응.
언니 파는데? 프랜차이즈 딤섬집.
그게 약간 달라. 달라. 맛이 달라.
아, 맛이 달라.
응.
오.
이게 달라, 진짜. 무슨 죄야. 죄가 다들 하나도 없어.
맞아요.
잘못한 게 다들 하나도 없어. 생긴 게 직원 하나 두 개, 막 이러면.
언니 진짜. 오, 오, 오.
마블존.
자고 있는 푸.
저 왕큰 스티치를 사가면.
네. 근데 눈에 아른거리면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지금 그녀는 꼼꼼하게 고르는 중이다. 스티치를. 내 눈엔 다 똑같다.
그리고 얘가 스티치인지도 모르겠어.
드디어 하나를 잡았다.
이 친구가 가장 귀여운데 다른 존에 있는 스티치랑 좀 비교해볼게.
아, 네. 네. 그녀는 다시 떠났다. <laughs> 제일 최종 그녀의 선택은? <laughs> 꼼꼼하게 촉감을 비교해보고. <laughs> 네. 선택 받으셨습니다.
선택받았습니다.
가방 귀엽다.
응.
제발 되어줘. 네? 야. 네.
아, 근데 엄마가 비싼 거 해줬다. 괜찮다 하더라.
약간 선물용으로 괜찮대요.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여기랑 저기랑인데
응. 아.
이거 인기 많은 거 맞고 이 두 개도 맞고.
음.
오, 토마토맛, 메뉴맛, 고수라면. 아, 이게 옥수수 소시지구나. 근데 반입 안 될 것 같아서.
한 개만 맛보면 좋겠는데. 이 다람쥐 그려진 견과류가
아, 저기 택시 하나는 저쪽에 돌아가는데요. 아니면 좀 앞으로 더 가볼까요? 우리가 편하게 숙소로 가기 위한 마지막 밤이니까. 와, 너무 행복해.
目的地在您右侧，兄弟们，我们到了，我要下线了哟，不要太。
와, 야, 谢谢. 돌아가는 날. 그리고 스타벅스의 상징.
저 사이렌.
인어. 그렇죠. 인어. <laughs> 인어.
얼마나 또 그거.
갑니다, 갑니다. 네, 你好. 오, 어, 어.
와, 너무 예뻐. 저렇게 한 게 반지야.
그래, 맞아. 어, 어,
화면으로 짰어 있네. 진짜 크다. 우와.
음.
저 위에도 저렇게 레일로 돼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좀.
음,
되게 북신북신해 보여. 개 비싸. 2,000위안.
아, 음, 음, 음.
사갈 수 있나 봐.
아, 언니.
네, 내가 향 맡아보니까 향이 진짜 좋다.
어, 대박. 언, 오. 파도가 뭐예요? 그, 줄임말이에요?
그냥 이름인 것 같아. 에스프레소에 우유 섞은 건데 콜타도라고 써 있었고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어.
아, 아, 나 진짜 기억력 어떡해요? 잠시만요. 아, 여기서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는데, 외국인분들이 더 많으신 거 아닌가? 아니에요?
어, 중국인밖에 없어.
아, 죄송해요. <laughs> 지금 눈까지. 음, 음. 진짜. 와, 대박.
그래서 궁금했던 거 먹어보면 돼.
와.
언니, 대박. 아, 오, 대박. 쉐쉐. 구나.
鸭皮蘸白糖，嗯
아, 오, 아,
柠檬串，嫩肉蘸蒜泥，嗯嗯，
맛있어요? 헉, 상상이 안 가요. 아,
蒜甜
음,
葱丝，嗯，
음, 음. 너무,
왜 껍질을 설탕 찍어 먹지 했는데 설탕 찍는 이유가 있었어.
음, 맞아.
나 다리 한 개 먹어.
어, 음, 음.
非常好。啊，谢谢，番茄。
추가로 서비스가 나오는 줄 알았어.
응, 안 시켰는데.
응, 응. 유튜브에 딤섬 유튜브에서 거기서 그 설명해준 거 보고.
약간 다르다고. 어.
아, 근데 말할 건 말아야 되는 게 거기서.
우리가 궁금했던 거긴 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저도,
그러면 우리 스팀만.
음. 아, 달다, 진짜.
응?
어, 밥이 달다.
응,
응. 약밥 약한 버전.
응, 응. 너무 달진 않은데?
응, 응.
아, 두부, 두부.
음. 와우. 어.
우와.
와우, 와우. 아, 이렇게 완전 해주시는 거구나.
했네. 아, 여기구나.
이위안. 음. 아, 근데 다른 걸 사버렸네. 아, 근데 귀엽긴 한데.
응.
아, 아,
2만 원. <laughs> 아, 이런 거 잠옷으로 너무 귀엽겠네.
바로 안녕. 어,
4만 원.
4만 원.
이런 거 우주 집에 있었잖아.
귀엽다, 귀여워. 거의 진짜
아몬드 말고 막 화났나.
별게 다 있네.
비슷한 게 다 반복돼.
제가 그 말 하려고 했어요.
China Southern Airlines
고생했어요. 근데 언니 대한항공 샌드위치 지금 예쁜 강아지 곰돌이 인형이다. 네. 아, 좋아. 너무 좋아. 아, 예쁜 곰돌이다. 곰돌이. 오. 공처럼 굴러가네. 응, 공처럼 굴러가네.